오라, 코란도의 세계로.
남자로 태어나 사나이로 산다. 대자연을 향한 질주가 시작된다.
무쏘가 왔다.
티볼리.
산업은행 대출금 900억 원과 우리은행 대출금 150억 원의 만기도 도래했는데 결국 갚지 못하고 법원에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했습니다.
첨단 기술로 태어났다. 코란도 훼미리. 이중구조 특수강철 프레임.
무쏘는 벤츠 엔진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는 정복할 것이며 계속 확장할 것이다. 99%가
안녕하세요.
쌍용차 노조원 4천여 명은 서울 대학로에서 집회를 가진 데 이어 중국 대사관에 항의 서한도 전달했습니다. 노조 측은 부당 해고와 자동차 기술의 중국 유출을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쌍용자동차 지분 인수를 위해 양해각서를 체결한 인도 자동차 업체 마힌드라는 자신들이 장기 투자자임을 강조했습니다. 쌍용차의 옛 대주주인 상하이차가 기술만 유출하고 먹튀 논란을 불렀던 사실을 의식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티볼리에 온 걸 환영해.
My first SUV, Tivoli.
Nope.
드러내지 않아도 귀하의 명예가 달라집니다.
자연주의 본격 레저카.